은퇴 후 바다 앞 꼬마 펜션 3동을 샀습니다. 제 인생 2막이 꽃길만 펼쳐질 줄 알았죠. 코로나 때는 실제로 돈도 좀 벌렸습니다. 그때 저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평생 남 밑에서만 일하고 살았잖아. 이제는 우리가 주인이 돼서 살아보자. 바다 보면서 여유롭게 말이야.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60 넘어서 대출까지 내며 새로운 일에 뛰어드는 순간 인생은 꽃길이 아니라 가시밭길이 된다는 거요. 인생은 60부터가 아니라 60은 내가 가진 걸 지켜야 하는 나이였습니다. 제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라며 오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 한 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는 김창식입니다. 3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국내 굴지의 자동차 기업에서 한 길만 걸어왔습니다. 공고 졸업장 하나가 전부였던 저였지만 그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오남매의 맏이로 태어났던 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가족을 부양해야 했고 나중에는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되면서 더욱 어깨가 무거워졌죠. 평생 저만을 위한 시간이라는 건 사치였습니다. 언제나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위해 살아왔어요. 잔업수당이 필요할 때면 교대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고 특근이 있다면 언제든 달려갔습니다. 때로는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회사에서 밤을 새우기도 했어요. 그런 제 땀과 노력 덕분에 자녀들은 훌륭하게 자라났습니다. 큰아이는 대기업에 취직했고 작은 아이는 교사가 되어 각자의 길에서 성공했죠. 두 아이 모두 결혼까지 무사히 마쳤을 때 저는 비로소 한시름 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퇴직하는 날 말입니다. 동료들이 마련해준 꽃다발을 받아들고 서 있는데 정말 실감이 나지 않더라고요. 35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지나가 버린 것 같았습니다. 오랜 세월 고생만 시킨 아내를 바라보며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했습니다. 노후는 정말 우리만을 위해 행복하게 살자. 그 말을 들은 아내는 환하게 웃어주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창문을 내리고 바람을 맞았습니다. 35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자유로운 감정이었어요.
이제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퇴직 후 며칠이 지나자 저에게는 오랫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꿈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다였어요. 돈을 벌기 위해 고향을 떠나 도시로 왔지만 제 마음속 바다는 한 번도 그곳을 떠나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와 함께했던 그 바닷가의 기억들이 가끔씩 꿈에 나타나곤 했어요. 새벽 물안개가 자욱한 바다에서 낚시대를 들이우고 계시던 아버지의 뒷모습, 그리고 그 옆에서 조용히 앉아 파도 소리를 듣던 어린 저의 모습 말입니다. 퇴직하면 바다 앞에 집을 짓고 살자. 매일 아침 소금기 머금은 바람을 맞으면서 살고 싶다고 아내에게 말했어요. 아내는 처음엔 막연하다는 듯이 웃었지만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고는 진지하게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치 운명처럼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은퇴 후 펜션 운영이 대단히 좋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먼저 퇴직한 동료가 귀띔해 주었죠. 창씨가 요즘 펜션 사업이 대박이래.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 못 가니까 다들 국내 여행만 하잖아. 특히 바다 펜션은 예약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래. 그 말을 듣고 저는 집에 와서 바로 유튜브를 켰습니다. 평생 그런 걸 찾아본 적이 없던 제가 말이에요. 화면에는 성공한 펜션 사업가 부부들의 밝은 미소가 가득했어요. 바다를 배경으로 서서 손님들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들, 깔끔하게 꾸며진 펜션 내부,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말하는 월 수익 이야기까지. 이거야. 이게 바로 내가 찾던 거야. 제 눈이 반짝였습니다. 바다에 대한 꿈과 현실적인 수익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아내는 잠시 망설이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여보, 우리가 그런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손님 받는 일도 처음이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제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오랜 세월 고생만 시킨 아내를 위해서라도 꼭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여보, 우리 평생 남 밑에서만 일하고 살았잖아. 이제는 우리가 주인이 되어 살아보자. 바다 보면서 여유롭게 말이야. 결국 아내는 제 간절한 마음에 설득당했어요.
오랜 세월 묵묵히 고생해온 남편이 이렇게까지 간절해하는 모습을 보니 반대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바다가 보이는 펜션을 운영하는 제 모습을 상상하며 잠들었습니다. 손님들이 만족해하는 얼굴, 매일 아침 바다를 바라보며 마시는 커피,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와 함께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결심을 굳힌 후 저는 본격적으로 펜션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모은 적금 4억 원과 서울 아파트를 판 돈 3억 원, 그리고 대출 3억 원까지 합쳐서 총 10억 원을 준비했어요. 생각해보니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돈을 움직이는 일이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가 보여준 매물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자리 잡은 펜션이었습니다. 마당에는 작은 독채 세 동이 나란히 서 있었고 각 동마다 바다를 향한 큰 창이 있었어요. 김 사장님, 여기는 정말 입지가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예약이 꽉 차서 받을 수가 없을 정도예요. 수익은 보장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중개업자의 말에 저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바다 전망도 훌륭하고 서울에서 차로 2시간 거리라 접근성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바다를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여보, 정말 예쁘네요. 여기서 손님들 맞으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계약을 체결하고 열쇠를 받았을 때 저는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펜션에 들어가 자세히 살펴본 순간 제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였던 벽지 뒤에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창문에는 결로가 맺혀 있었고 비가 조금만 와도 지붕에서 물이 새어 들어왔어요. 화장실 타일은 들떠 있었고 보일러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죠? 저는 중개업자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계약이 끝난 일이라며 발뺌하는 소리만 들었어요. 사기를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지만 이미 돈을 다 써버린 상황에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었습니다. 아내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위로해 주었어요. 여보, 괜찮아요. 우리가 조금씩 고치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모은 돈이 한순간에 위험에 빠진 것 같았어요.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걸 내가 잘못 샀나? 너무 성급했던 건 아닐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유튜브에서 본 성공한 부부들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현실 앞에서 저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상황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가 끝없이 밀려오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포기할 수는 없다고, 어떻게든 이 일을 성공시켜야 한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그때의 저는 아직 앞으로 겪게 될 더 큰 시련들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펜션의 문제점들을 확인한 후 저는 팔을 걷어붙이고 직접 수리에 나섰습니다. 평생 현장에서 일해온 덕분에 손재주만큼은 자신이 있었거든요. 페인트 칠부터 도배까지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제 손으로 했어요. 아내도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었습니다. 벽지를 뜯어내고 곰팡이를 제거하고 새 벽지를 바르는 일까지 함께 했어요. 마치 신혼 때 첫 집을 꾸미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붕 누수만큼은 혼자서 해결할 수 없었어요. 전문 업체를 불러야 했습니다. 그런데 업체에서 와서 보더니 더 큰 문제를 지적했어요. 사장님, 요즘은 그냥 수영장으로는 경쟁이 안 됩니다. 개별 풀빌라가 있어야 손님들이 와요. 누수 공사랑 수영장 공사를 함께 하시면 훨씬 효율적일 거예요. 생각해보니 맞는 말이었어요. 인스타그램에서 본 인기 펜션들은 모두 개별 풀빌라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대출을 1억 원 더 받았어요. 누수 공사와 개별 풀빌라 공사를 모두 합쳐서 말이죠. 이미 빚이 3억이었는데 4억이 되어버린 거죠. 여보, 괜찮을까요? 빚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지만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개별 풀빌라까지 갖추면 다른 펜션들과 차별화될 거야. 여름 성수기만 되면 손님이 몰려올 테니까. 누수 공사와 개별 풀빌라 공사까지 마치고 나니 정말 그럴듯한 펜션이 되었어요. 각 독채마다 전용 수영장이 있어서 바다가 보이는 풀빌라에서 사진을 찍으면 정말 근사했습니다. 저는 뿌듯한 마음으로 인스타그램 계정도 만들고 예약 사이트에도 등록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해외여행이 어려워지고 사람들이 감염을 두려워해서 호텔이나 리조트보다는 독채 펜션을 선호하기 시작한 거예요. 갑자기 예약 문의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도 완전히 매진이에요. 다음 달까지 예약이 꽉 찼어요. 아내의 목소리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저 역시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펜션을 사기 잘못했나 싶었는데 갑자기 대박이 난 거였어요. 마당에는 매일 손님들의 웃음소리가 울렸습니다.
가족 단위로 오는 손님들이 각자의 전용 풀빌라에서 물놀이를 하고 바다를 바라보며 바비큐를 구워 먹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했어요. 저희 부부도 저녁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매운탕을 끓여 먹었습니다. 손님들이 체크아웃할 때마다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주시고 다음에 또 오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이 일을 잘 선택했다고 생각했어요. 여보, 이제 인생 2막이 시작이야. 우리가 드디어 해낸 것 같아. 바다를 바라보며 아내 미선이에게 말했을 때 아내도 환하게 웃어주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코로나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오히려 저희에게는 기회가 된 셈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꿈을 믿기 시작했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호황이 이어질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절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호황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펜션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저희 펜션 근처에는 젊은 사업가들이 운영하는 인스타그램 감성의 펜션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 저희 펜션에서 불과 500m 떨어진 곳에 거대한 간판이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얀색으로 칠해진 펜션 건물이 올라가고 있었어요. 여보, 저기 보세요. 또 펜션이 생기네요. 아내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 역시 불안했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어요. 괜찮아. 손님은 많으니까 서로 나눠서 받으면 되지 뭐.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새로 생긴 펜션들은 저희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바로 화제가 될 만한 포토존들로 가득했고 젊은 사장들은 소셜미디어 마케팅에도 능숙했습니다. 더 큰 충격은 코로나가 점차 안정되면서 해외여행이 다시 자유로워진 것이었어요. 그동안 국내 여행에만 의존했던 사람들이 다시 해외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예약 문의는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성수기가 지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겨울이 되어도 예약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주말에도 빈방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견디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 동안 예약이 단 3건밖에 없었던 거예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대출 이자와 관리비, 전기료만 해도 월 300만 원이 넘는데 겨울이 되자 수입은 겨우 100만 원 정도였습니다.
여보, 이번 달 생활비는 어떻게 하죠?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어봤을 때 저는 처음으로 무너지는 기분을 느꼈어요. 하는 수 없이 그동안 모아둔 적금을 깨기 시작했습니다. 노후를 위해 아껴놓은 돈들이 하나둘씩 사라져갔어요. 설상가상으로 손님들의 민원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한 손님이 풀빌라에서 넘어져서 다쳤다며 보상을 요구했어요. 또 어떤 손님은 벽지에 낙서를 하고 갔고 이불에 잼을 문질러 놓고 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체크아웃 후 방을 청소하러 들어갔을 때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변기에 토를 다 묻히고 침실 벽에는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까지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온종일 청소를 해도 원상복구가 안 되는 부분도 많았어요. 여보, 이런 손님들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손해네요. 아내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숨만 나왔어요. 손님 한 팀 받고 나면 오히려 손해가 나는 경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밤늦게 인스타그램을 보다 보면 새로 생긴 펜션들의 화려한 사진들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저희 펜션과는 비교도 안 되는 세련된 인테리어와 독특한 컨셉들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웃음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예전처럼 바다를 보며 기분 좋게 커피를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예약 사이트만 계속 확인하게 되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아내도 저의 변화를 눈치채고 있었지만 뭐라고 위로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해 여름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보다 예약이 적어서 어떤 손님이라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싶은 예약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한 여름밤 문신을 한 남녀 커플이 들어왔어요. 남자는 목과 팔에 큰 문신이 새겨져 있었고 여자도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체크인을 받으면서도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었지만 이미 예약비를 받은 상황이라 그냥 안내해드렸어요. 밤 11시쯤부터 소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놀고 있나 보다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고성이 심해졌어요. 술에 취한 듯한 고함 소리와 음악 소리가 밤새 이어졌습니다. 다른 방에 투숙 중이던 가족 손님이 먼저 항해 전화를 걸어왔어요. 사장님, 옆방이 너무 시끄러워서 아이가 못 자겠어요. 좀 어떻게 해주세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 커플이 있는 방으로 가야 했습니다.
아내도 걱정되어 함께 따라왔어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리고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다른 손님들이 시끄럽다고 하시는데 조금만 조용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데 문이 확 열리더니 술에 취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눈이 벌겋게 충혈되어 있었고 입에서는 술 냄새가 심하게 났습니다. 뭐라고? 우리가 돈 내고 놀고 있는데 무슨 상관이야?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말하려고 했어요. 손님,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너무 큰 소리는 좀 자제해 주시면. 그 순간 남자가 갑자기 화를 내며 아내를 향해 손을 뻗었어요. 그리고는 거칠게 밀쳐버렸습니다. 아내는 예상치 못한 일에 중심을 잃고 뒤로 넘어졌어요. 아이고. 아내가 허리를 부여잡고 주저앉는 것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평생 누구와 싸워본 적이 없던 제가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당신, 지금 뭐라는 거요? 하지만 상대방이 워낙 험악해 보여서 더 큰 일이 날까봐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를 부축해서 우선 그 자리를 피했어요. 다행히 아내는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허리를 삐끗해서 며칠 동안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 커플은 다음날 아침 일찍 아무 말 없이 체크아웃했어요. 방안은 말할 수 없이 엉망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내 옆에 앉아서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 소리가 평소와 같이 들려왔지만 제 마음은 전혀 평온하지 않았어요. 아내를 다치게 한 것도 화가 났지만 무엇보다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별일 아니에요. 아내 저를 위로해 주었지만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게 내가 꿈꾸던 거였나? 이런 위험한 일까지 겪어가면서 해야 하는 사업인가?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더 이상 제게 평화를 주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펜션 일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손님이 오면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걱정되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만 살아온 제가 이런 스트레스를 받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 사건 이후로 펜션 운영에 대한 애정이 점점 사라졌어요. 예약이 들어오면 기쁜 것보다 오늘은 어떤 손님이 진상을 부리려나 걱정도 되고 생각했던 평온한 노후 생활과는 거리가 멀다는 마음만 들었어요. 대출 이자에 원금만 갚아도 월 300만 원이니다. 성수기는 그나마 낫지만 비수기, 특히 평일은 대부분 공실이었습니다. 아내의 허리도 완전히 낫지 않아서 무거운 것을 들지 못했어요. 청소며 정리며 모든 일을 제가 혼자 해야 했습니다.
60대에 이런 육체 노동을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어느 날 저녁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어요. 여보, 이제 정말 펜션을 팔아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우리 노후 자금까지 다 없어질 거예요. 아내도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나 봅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여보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결국 저희는 펜션을 매물로 내놓기로 결정했습니다. 부동산에 가서 매물 등록을 할 때 정말 마음이 무거웠어요. 제 평생의 꿈이었던 바다 앞 전원 생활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싶어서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더욱 냉혹했습니다. 매수자가 전혀 나타나지 않았어요. 코로나 호황이 끝나고 펜션 시장이 포화 상태가 되면서 오히려 팔려는 펜션들만 넘쳐났습니다. 사장님, 요즘 펜션 매매가 정말 어려워요. 매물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이 없어서요. 부동산 중개사의 말에 저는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팔지도 못하고 계속 적자만 나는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해보기로 했어요. 60대에 인스타그램 마케팅 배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펜션을 홍보하는지 보려고요. 손가락이 둔해서 글자 하나 치는 것도 힘들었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올린 사진들은 젊은 사업자들의 세련된 사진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저희 근처에 새로 생긴 펜션의 계정을 우연히 발견했는데 팔로워가 10,000명이 넘더라고요. 매일 예쁜 사진들이 올라오고 댓글도 수백 개씩 달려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제 계정은 팔로워가 고작 20명 정도였어요. 그것도 대부분 가족이나 지인들이었습니다. 제가 열심히 올린 사진들에는 좋아요가 몇 개 안 달렸고 댓글은 거의 없었어요. 화면 속 젊은 펜션 사장들의 웃는 얼굴을 보면서 저는 더 이상 질투가 아닌 체념을 느꼈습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을 따라갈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 이런 것까지 배워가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었는데 지금 포기하면 정말 모든 게 끝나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고 예약 사이트를 확인하고 몇 안 되는 예약이라도 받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더 지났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예약은 여전히 드물었고 적자는 계속 쌓여만 갔어요. 저는 점점 지쳐갔고 아내도 제 모습을 보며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어느 저녁 저희 부부는 말없이 바다를 바라보며 앉아 있었어요. 파도는 여전히 끝없이 출렁이고 있었지만 제 눈빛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그 설렘과 희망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아내가 조용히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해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충분히 노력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 한편이 뜨거워졌어요. 평생 저를 믿고 따라준 아내에게 이런 고생을 시켰다는 생각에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어요. 60부터는 가진 걸 지키는 게 최선인 것 같아. 더 벌겠다고 대출까지 내서 욕심부리는 순간 길이 가시밭이더라. 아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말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동안 저는 너무 많은 것을 바랐던 것 같습니다. 평생 남 밑에서 일만 하다가 갑자기 자유로워지니까 뭔가 큰 일을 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혔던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제 꿈만큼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더 이상 바다 너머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 너머에 있을 거라고 믿었던 꿈들이 사실은 허상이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며칠 후 저는 펜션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조언해달라는 온라인 커뮤니티 글을 보게 되었어요. 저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꿈보다 소중한 건 이미 당신 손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 글을 쓰면서 저는 비로소 깨달았어요. 제가 정말 지켜야 했던 것은 바다 펜션이 아니라 35년 동안 성실히 모은 재산과 아내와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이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퇴직금과 아파트 매매대금으로 조용히 살았다면 지금쯤 경제적 걱정 없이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추가 공사비까지 들이지 않았다면 5억이라는 거금을 잃지도 않았을 텐데요. 가끔 여행도 가고 자식들과 손주들 보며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아내와 저는 결국 펜션을 헐값에라도 팔기로 했습니다. 11억을 들여 만든 펜션을 6억에 팔게 되었어요. 5억의 손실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의 절반이 사라진 셈이었지만 더 이상 버틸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날 밤, 저는 펜션 마당에서 바다를 바라봤어요. 그 바다는 제가 처음 꿈꿨던 그 바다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변했어요. 이제 바다가 주는 평화보다는 현실의 무게를 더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제 옆에 와서 말했어요. 여보, 후회하지 마세요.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후회하지 않기로 했어요. 실패했지만 적어도 도전은 해봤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정말로 알겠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새로운 도전보다 이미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말이에요. 바다는 그날도 저물고 있었지만 저는 더 이상 그 너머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